오 번이요.
이백오 쪽에
간단해 보이는데 답지 보니까 이해가 안 돼.
어 이백오 쪽에 백
백팔십오 번이요.
백팔십오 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이백오 쪽에 백팔십오 번. 얘가 육, P, 이알 플러스 일. 얘가 작거나 같다. 사 곱하기 육 피 이알. 이거 만족시키는 자연수 R의 개수를 구하시오. 이랬는데 어, 얘를 딱 보고 나서 우리가 만약에 숫자였으면 육, 뭐 오, 사 이렇게 쓸 수 있잖아. 근데 이알 플러스 일이라는 게 숫자가 아니잖아요. 문자잖아요. 그러면 이거 그거 못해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우리 그 공식 있지, 공식. 그거 사용해야 되거든. 그럼 한번 써보자. 육 피알을 우리 어떻게, 아, 육 피알이 아니지. 엔피알을 어떻게 쓸까요? 뭐 나누기?
N 마이너스 아
어, n팩 나누기 엔 마이너스 알 factorial 이렇게 썼잖아.
N
요거로 해볼게. 응? 요걸로 하연아. 자, 그러면 분자는 뭐고?
육 마이너스
분자.
아, 분자. 육 factorial.
어, 분자. 어, 육 factorial. 자, 분모는 육에서 이제 제일 빼. 그러면은 어, 오 마이너스 이알 factorial 해주고 사 곱하기, 자, 얘는 뭘까요?
오 마이너스 육
육 factorial 그 다음에 어, 육 마이너스 이알 factorial 이렇게 됐어요.
육 마이너스 이.
자, 그래서 요거를 정리를 해주는데 여러분 잘 봐봐. 어, 분모를 없애줘야 될 거 아니야? 분모를 없애주는데 두 개 중에 더 큰 거를 전체도 곱해줘야 되잖아요. 자, 여기다 뭘 곱하면 좋을까? 육 마이너스 이알 factorial이 더 큰 거야? 아니면 오 마이너스 이알 factorial이 더 큰 거야?
육 마이너스 이.
만약에 내가 이알이 만약에 사야. 그럼 얘는 이 factorial이고 여기 사야. 그럼 일 factorial이잖아요. 얘가 더 큰 거죠. 하나 더 큰 거죠. 여기다 일 더하면 얘잖아. 얘가 더 큰 거지. 그래서 전체에다가 뭘 곱해준다? 육 마이너스 이알 factorial을 곱해준다. 이해돼요? 응. 여기다가 일 더하면 얘잖아요. 그죠? 그리고 그 전에 육 factorial은 먼저 약분을 먼저 해줘. 약분 먼저 해주고, 자, 이렇게 곱하면 뭘까? 얘랑 얘랑 곱하면은 요거 육 마이너스 이알 factorial은 여러분, 자, 육 마이너스 이알 하고 요거보다 하나씩 작은 거를 곱해가지고 일까지 가는 거잖아. 이거보다 하나 작은 게 뭐지?
오 마이너스 이.
그지? 오 마이너스 이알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. 일까지 가는 거잖아요. 그러면 얘랑 이렇게 약분을 해주면 뭐가 남을까?
아, 육 마이너스 이요?
그치, 육 마이너스 이 알이 남고 여기가 사라지잖아. 이렇게. 이게 오 마이너스 이 알 factorial인 거지. 괜찮아요? 그래서 육 마이너스 이 알이 남고 작거나 같다 사 남고 얘는 그냥 일이네. 그럼 끝. 이게 답이네. 여기서 R 구하면 답이 되겠다. 괜찮아요? 네네. 문자 하나 보내. 문자 하나 보내.